해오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 한잔의 도론도담 시간입니다. 예, 우리 해오름님이 너무 피곤해서 또 제가 단독으로 진행을 하, 하게 되었습니다. 아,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초기 불교와 선불교의 공통점, 예, 단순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오컴의 면도날과 선불교의 분리문자, 아, 예, 그 편에서 어, 이 우리 바람의 검객님이 선불교에도 이렇게 에, 단순하게 이렇게 이, 이 가르치고 어, 그 단순한 가르침에 오도한 경우가 있었다 하면서 뭐 여러 몇 가지 신뢰를 들어주셨는데, 에, 저는 이제 이 초기 불교를, 초기 불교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는 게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초기 불교의 아주 복잡 단, 다, 다단한 그런 교리들, 그런 교리들을 마스터를 하지 않으면은 진정한 초기 불자가 아니다. 거기도 뭐 무지하게 복잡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간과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초기 불교는 석가모니불이 한 이야기 그대로가 아닙니다. 미안하지만은 그 말씀 그대로가 아니라고요. 여러분이 이걸 자꾸 이렇게 놓치시는데, 석가모니불의 말씀이라고 이렇게 보여지는 제가 인정할 수 있는 유일한 경전이 무엇이냐? 법구경입니다. 법구경. 법구경을 보시면은 아주 간단 간단하게 되어 있죠. 그죠? 근데 그 간단 간단하면서도 의미가 깊습니다. 그 법구경을 자세히 보시면은. 또 이, 이 원형에서 여러 가지 이제 이 가, 가, 가가 되는, 그러니까 덧붙여지는, 덧붙여지는 그런 그 이야기들이 많이 이렇게 만들어져서 형성된 게 오늘날 초기 불교의 경전이지 않느냐라고 이제 저는 그렇게 봅니다. 물론 그 초기 불교의 경전도 간단한 경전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전들은 이제 원형이라고 보여지고요. 어, 이렇게 뭐 이중 삼중으로 반복되면서 막 이렇게, 어, 이렇게 좀 복잡하게 전개를 시켜놓은 그런 경전들은 누구의 작품이냐? 부파불교 논사들의 작품이라고 봅니다. 저는 그냥 뭐 좀 러프하게 거칠게 이렇게 접근을 하면은 저는 이제 그렇게 이 나눠버립니다. 나눠버리고, 그래서 그런 그 어, 복잡하게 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은 될 수 있으면 단순화시켜서 이렇게 그걸 이제 캐치를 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 초기 불교의 그 원형을 간직하고 있는 그런 부분을 보면은 간단해요. 단순합니다. 예, 주고받는 내용들도 그렇고 복잡하지를 않다고요. 지금처럼 삼십칠 조도품이니 뭐니 뭐니 하면서 이렇게 전개되는 그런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왜 그러냐? 이 석가모니불이라는 인물은 우리가 지금 최초로 이렇게 그 아라한, 소위 말하는 아라한이 된 사람이고, 여기서 아라한은 뭐냐 하면은 사상팔배 할 때 그 아라한이 아니고 불십호 할 때의 아라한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을 다른 이름으로 부르는 열 가지 이름 중에 한 가지에 들어가는 그 아라한, 이 최초의 아라한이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그 뒤에 또 많은 아라한들이 생겨나는데, 이 붓다 자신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은, 나는 이 길을 처음으로 걸은 사람이다. 즉 최초의 아라한이고 내 뒤에 또 아라한들이 많이 따라오고 있다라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고요. 그러면은 이 자기 뒤에 따라오는 아라한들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성제 팔정도 뭐 기타 등등해서 삼십칠 조도품하고 그 외에 복잡한 여러 가지 그런 경전의 내용들을 배워서 아라한이 됐느냐라고 하면은 전혀 아니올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디까지나 저의 뇌피셜. 제가 조사를 해본 바에 의할 것 같으면은 이분들이 간단간단한 그런 가르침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깨달았, 깨달았단 말입니다. 아란이 됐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소위 이건 그 우리가 말하는 조사선 시대의 은하, 아, 은하대오하고 같은 겁니다. 말을 주고받는 사이에 깨닫게 되는 은하대오, 예, 그것과 같은 것이죠. 선종의 은하대오도 보면은 간단해요. 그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몇 마디 주고받는 과정에서 어, 상대방이 이 소위 말하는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초기 불교의 엑기스도 이런 간단함에서 찾아야 되는 거지, 간단한 것이 진리다, 이 정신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되는 거지, 복잡하게 전개되는 그게 거기서 뭘 찾, 찾아내야 된다. 넌센스, 예, 넌센스라고 봅니다. 절대로 못 찾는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런 그, 어, 지식적인 측면, 불교, 어, 어, 교리의 지식적인 측면이 엄청나게 쌓여 있는 사람은 그 반대로, 어, 오히려 소위 말하는 아란이 되는 길이 완전히 좁아지고 솔아지고 뭐, 어, 멀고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단순하게 접근하는 사람들이 아라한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질문이 하나가 생기겠죠. 야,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접근하고 있는 초기불교 내용, 그 삼십칠 조도품을 담고 있는 그런 내용을 만든 어, 부파불교의 논사들, 그 사람들도 아라한이라고 불렸을 건데, 그러면은 그 사람들의 그런 어떤 어, 경지를 네가 폄훼를 하는 거냐, 어? 비웃는 거냐, 뭐냐, 비난하는 거냐라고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죠? 예, 비난하는 거 맞습니다. 뭐쇼, 아라한 되면은 단순하게 간단하게 해가지고 어, 많은 사람들이 접근하도록 만들어야지, 복잡하게 만들어가지고 소위 말하는 식자층밖에 이걸 뭘 알아들을 수 없게 만들어버렸어. 이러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났느냐. 아니, 아라, 아난타산가 뭐, 뭐, 그, 뭐, 어, 인도 북부 지역에 있는 그 대학이 나란타사입니까? 있잖아. 거기서 막 뭐 콩이야 파치야 뭐 머리카락에 혼파는 그런 논쟁들이 일어날 때, 소위 말하는 언풍농어를 하면서 식량들을 축내고 있을 때 바깥에서 굶어 죽는 사람이 비일비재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런 그 괴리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현장도에, 예? 현장 개무시하는 괴리 현상이 일어나는 거라고요. 중생이야 죽든가 말든가 내 알 바 아니고, 우리가 뭐, 어, 갑론을박하는 이게 중요하다. 아, 이거 고상한 이런 어, 어, 내용을 주고받는 이게 중요하지. 뭐 바깥에서 사람들이 죽건 말건 그거는 뭐, 어, 뭐 난 몰라. 예, 어, 불가는 우리 몰라. 요런 현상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요런 쪽을 무지하게 싫어하는데, 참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역설적으로 이 대한민국의 초기불자들은 어려운 거 이거 초기불교에 나오는 어려운 거 나오는 거 무지하게 좋아해. 예? 니가에 나오는 거 이거 복잡한 거 이거 좋아해. 근데 이거 간단하다고 하면서 뭐 즐겨 배워. 그러면서 이게 아닌 대승불교 사상들, 선불교 사상은 불교가 아니다라고 매도를 해버려. 참 이게, 이거 환장할 노릇이야. 예? 도대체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를 분간을 못해. 어디까지나 제가 보기에 그렇다는 겁니다. 기분 나쁘면은 초기불교 하시는 분들 미안합니다만은 어디까지나 저는 제가 이제 정확하게 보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고요. 이 우리 저 바람의 금갱님이 제시하신 그런 그, 어, 몇 마디 주고받지 않는 사이에 깨닫게 되는 그런 그 은하대오 간단한 간단 명료한 그런 음, 주고받음, 어, 그것도 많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 경우도, 예, 그런 경우가 그러면은 부파불교를 거치면서 복잡하게 전개가 되었고, 그걸 또 이제, 어, 공으로 간단하게, 어, 간소화시킨 게 대승불교의 공사상.
그 뒤에 공만 가지고는 또 허점이 있으니까, 예, 어, 유식 사상이 또 나왔죠. 예, 그렇게 해서 두 사상이 서로 경쟁하면서 막 이게 발전을 합니다. 발전을 하다 보니까 이게 교리가 또 복잡하게 전개가 되는 거야. 예, 또 복잡해져서 그걸 중국 측에서 가장 단순화시킨 게 뭐냐? 선불교야, 선불교. 예? 직지인심 견성성불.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교외별전 분리문자를 일단은 해야 돼. 예, 복잡한 거 없어야 돼. 단순화시키고 간단화해야 돼. 단순 명료한 쪽을 선택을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게 뭐냐? 초기불교 석가모니불 시대의 이 간단 명료 단순화하고 이게 일맥상통한 겁니다. 그러니까 복잡해졌을 때 단순화가 나타나고 또 복잡해지니까 또 단순화가 나타난 거야. 이게 선불교야말로 이 초기불교 석가모니불의 어떤 그, 어, 이, 이 교화 방식하고 이게 딱 매치가 되는 거예요. 석가모니불이 썼던 방식이나 선사들이 쓰는 방식이나 똑같은 거야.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핵심 그, 어, 내용도 똑같다고 봐. 석가모니불이 오, 그 자기 제자가 되겠다고 온 사람들하고 몇 마디 대화를 통해 가지고 딱 아나함이나 아라한 위에 딱 올, 올리는 그런 방식, 그게 바로 선사들이 이 대화를 통해서 뭐 소위 말하는 언하 대오했던 방식하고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시간과 장소만 다를 뿐이지 시공간만 다르다 뿐이지 똑같은 거라고. 그러니까 이게 공부가 넓어지고 깊어지게 되면은 공통점들이 이게 보이는 거예요. 그럼 제가 넓고 깊다라는 건 아닙니다. <laughs> 미안하지만은 제 자랑을 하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좀 초기불교 하시는 분들도 좀 이렇게 이게 공부를 좀 넓고 깊게 하시라는 말씀이고, 대승불교 하시는 분들도 초기불교 공부해 보세요. 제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다행스럽게도 어 동국대학교 불교학과에 입학을 해서 그 어 초기불교부터 시작을 해서 쭉 배웠거든요. 그, 그때는 뭐 좀 나름대로 열심히 이제 좀 폭넓게 공부를 했죠. 초기불교 쪽도. 그렇게 이제 바탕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 뒤에 에, 대승불교를 쭉 공부를 하고 선사상도 공부를 하니까 공통점들이 쫙 이렇게 드러나는데, 그냥 한 부분만 이렇게 에, 파가지고는 이걸 이제 이 공통분모를 잡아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화쟁이 안 돼. 예. 화쟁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자기가 알고 있는 그런 부분, 부분에 근거해서 대승불교나 아니면 초기불교 이런 쪽을 비방하는 거는 그건 좀 이렇게 위험하거든요. 위험하기 때문에 일단 비방이나 비난은 자제를 해놓고 어, 폭넓게 깊게 공부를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일단은 폭넓게 하세요. 넓게 하다 보면은 거기서 의문점들이 생기고 그 의문점들을 해소하려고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깊게 들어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제 염두에 두시고 기왕에 시작한 불교 공부 조금 시간적인 여유를 두시고 이렇게 해보시다 보면은 어 제가 지금 음 이 여기서 무슨 말씀을 드리는가 여기에 대해서 잘 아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예, 오늘은 어 초기 불교와 선불교의 공통분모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